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정말로 문제는 대의원을 자르고 싶을 때 있죠. 예. 대의원이 정말 대의원이 나올 때마다 정말 난리판을 피고 혼자서 괌 다 지르고, 제가 지금까지 분쟁을 하다 보니까 책상 뒤엎고 욕하고 어우 비디오 같은 거 이렇게 보면 정말 대단한 사람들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은 정말 대의원이 될 자격이 없잖아요. 탁 잘라버렸으면 좋겠는데 그거를 못하고 계시더라고요. 자, 이게 바로 조합 대의원의 선임과 해임의 문제입니다. 해임의 문제입니다. 제가 강의 드릴 내용은 어, 첫 번째, 대의원은 어떻게 선임하고, 두 번째, 대의원 해임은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아 더러워서 못 해먹겠다 이래가지고 사임서를 낸 사람도 있고, 아니면 하다 보면 잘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면 해, 사임서를 내거나 해임된 대의원은 후임 대의원이 될 때까지 대의원 직위를 유지하느냐, 여기에 관해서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대의원 선임입니다. 자, 법령 해설집을 제가 누누이 강조하는데 이 법령 해설집 꼭 한 권 구입을 하시고요. 법에 보시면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에는 지난번 강의에 말씀드린 것처럼 대의원의 수, 선임 방법, 선임 절차 및 대의원의 의결 방법 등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범위에서 정관으로 정한다, 이렇게 해놓고, 위에 올라가면 다른 조문에 대의원의 선임 및 해임에 관한 사항은 총회에서 한다라는 내용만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조문에 보면 보궐선임의 경우에는 대의원에서 할 수 있도록 또 그렇게 만들어 놓은 조문이 있어가지고 제가 설명을 붙여놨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시행령을 다시 보면 대의원의 선임 및 해임에 관해서는 정관으로 한다. 법은 어떻습니까? 법은 시행령에, 시행령은 정관에, 넘긴 조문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정관을 한번 보겠습니다. 표준정관에 보면 어, 요렇게 돼 있는데 여기에 관해서도 없어요. 없어요. 내용이. 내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선임하는지에 대해서 내용이 없고 그냥 총회에서 선임한다, 이렇게만 돼 있습니다. 돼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합은 어떻습니까? 대의원 해임. 정말로 자르고 싶은 대의원 팍 잘라야 됩니다. 그래야만 조합원들을 위해서, 조합을 위해서 정말 좋기 때문이죠. 대의원 해임은 어떻게 하냐고 눈을 씻고 쫙 쳐다보니까 여기에 대한 내용이 또 없어요. 없고 뭐라고 되어 있냐면 제가 갖다 보겠습니다. 표준정관, 여기 표준정관이죠. 표준정관에서 보면 조문 한 귀퉁이에 대의원 해임에 관한 사항은 십팔 조 일 항을 준용한다. 이것만 딱 있어요. 그래서 십팔 조 일 항이 뭐야? 그리고 십팔 조 일 항을 찾아보니까 십팔 조 일 항을 찾아보니까 다음과 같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십팔 조 일 항 임원의 해임인데 이제 준용한다는 건 대의원 해임이 되겠죠. 말을 바꾸면 대의원이 직무유기 및 태만 또는 관계법령 및 이 정관에 위반하여 조합에 부당한 손해를 초래한 경우에는 해임할 수 있다. 이 경우 사전에 해당 임원에 대해 청문 등 소명기회를 부여해야 하며 청문 등 소명기회를 부여했음에도 이에 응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소명기회를 부여한 것으로 본다. 다만 십칠 조 이 항 규정에 의하여 당연 퇴임한 임원에 대해서는 해임 절차 없이 그 사유가 발생한 날로부터 자격을 상실한다니까 똑같이 대의원도 마찬가지예요. 예, 그래서 대의원도 피선출 자격이 있다고 봐야 되는데 피선출 자격을 임원처럼 예, 둬야 되는데 이걸 똑같이 주지는 않았기 때문에 해석의 논의가 있습니다. 자, 이거 외에는 또 없어요. 그래 어쨌든 간에 어떻습니까? 해임을 하려고 그러면 그렇게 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어, 이 조항을 오른쪽에 나름대로 정관안을 만들어 놨습니다. 임원의 해임 등이 있는데 임원의 해임을 이렇게 만드는 것처럼 똑같이 조합원도 이제 이걸 준용이 되면 대의원도 여기에 맞춰가지고 해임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해임이 됐어요. 또는 사임서를 냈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임원처럼 후임이 올라올 때까지 대의원의 지위를 그대로 유지하느냐. 조합에 있어서 임원은 사임이 됐든 해임이 됐든 그 다음 사람이 임원 선출될 때까지는 임원의 지위를 가집니다. 그런데 이 대의원은 어떻게 되느냐가 문제죠. 그래서 제가 논란을 방지하기 위해서 아예 조문을 정관 안에 저 나름대로 넣어놨습니다. 한번 확대해서 보면 제가 해놓은 변호사 정관안인데 이 법령집 안에 제가 이 정관안을 집어넣어 놨어요. 그래서 정관안을 보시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 대의원 해임은 임원 해임 규정을 준용하되 사임 또는 해임된 대의원은 그 즉시 대의원직을 상실한다 라고 해놨습니다. <coughs> 깔끔하죠? 자, 그래서 <coughs> 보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